한 80년 그 무렵 가까이 한 19세기 말엽 정도에 이거 섞었는데 이게 소위 청색 칭호거든요. 사실은 이 코발트 수입청은 주먹보다 조금 더 큰 거예요.
네. 아, 양념 용도로.
네, 양념이나 뭐 그런 걸 이렇게 썼을 거예요, 이게 아마. 그래서.
아버님 표정이 진지하십니다. 최종 추정 감정가는요? 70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예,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가요?
부산 진구에 사는 김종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께 부산 자랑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항구도시로서
네.
인심 좋고 예, 경제가 활성화되어 있는 아주 좋은 고장입니다.
아. 이야. 자, 그러면은 희망 감정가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희망 감정가는요? 300만 원 적어주셨습니다. 예, 감정 빨리 받아보죠.
금강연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금강산에 비가 내린 후에 그런 작품을 그 이당 선생님께서 이런 비가 내린 후에 그 습한 기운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쪽 부분은 연필로서 이렇게 정묵해 나가듯이 쌓아가듯이 이렇게 칠을 하였고요. 가지랄까 이런 쪽은 또 그 마른 붓을 이용해서 갈필이라고 하죠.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
부산 남구의 이영주입니다.
아, 씩씩하십니다. 해병대 나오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럼 어디 출신이십니까?
육군방입니다.
목소리만큼은 해병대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목소리만 크면 됐지.
예.
아, 씩씩하십니다. 예. 자, 우리 멋진 아버님께서 화로를 가져 나오셨어요. 아, 이거 어떻게 소장하게 되셨을까요? 감정가는요? 400만 원.
말씀대로 이렇게 대형 화로가 상당히 드뭅니다.
네.
불상을 뒤에 같은 장이 아니고 예, 같이 이렇게 조화시켜.
아, 화로를 네.
확인!
확인! 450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중구 북평동 김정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누가 쓰신 어떤 내용의 글일까요? 굉장히 궁금한.
도허리란 분이 도의 허리에 금강, 사의 영향을 받은 사람으로 이분은 거제도에 나서 진도족에서 활동을 했고, 진짜 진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자, 그럼 추정 감정가부터 확인을 해봐도 될까요? 예. 자, 그럼 드디어 추정 감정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0만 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어머님이 물려주신 좋은 글씨를 유명한 것 같아요. 잘 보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문제는 나중에 요게 이제 조금 특이하다 그랬는데.